일리 클래식 로스트 클라시코 캡슐 커피는 부드럽고 균형 잡힌 맛이 특징입니다. 첫 향에서 카라멜, 오렌지 블라썸, 자스민의 은은한 아로마가 퍼지며 산미와 단맛의 조화가 매력적입니다. 진하고 밀도 있는 크레마는 커피의 질을 높여주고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재구매 의사가 백 퍼센트인 이 제품은 집이나 사무실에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 매일의 커피 타임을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부드러운 맛에 매일 만족하며 즐기고 있어요. 라는 후기가 이를 증명합니다. 담터 쌍화차 플러스는 진하고 깊은 맛이 일품으로 한약의 강한 느낌 없이 감초와 계피, 대추의 조화로운 향이 매력적입니다. 간편한 스틱 포장으로 휴대성과 보관이 용이해 언제 어디서나 따뜻한 한 잔을 즐길 수 있습니다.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기운을 보충해주는 효과도 있어 특히 겨울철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어르신들이 정말 좋아하셨다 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고 가성비가 좋다는 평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건강과 맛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담터 쌍화차 플러스를 지금 만나보세요. 담터 쌍화차 플러스는 진하고 깊은 맛이 일품으로 감초와 계피, 달콤한 대추의 조화가 매력적입니다. 간편한 스틱 포장으로 휴대성과 보관이 용이하며 언제 어디서나 따뜻한 한 잔을 즐길 수 있습니다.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는 이 제품은 가성비도 뛰어나 선물용으로도 적합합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맛있고 쓰라림이 적어 마시기 편하다 며 극찬하고 있으며 부모님께도 선물하고 싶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건강과 맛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담터 쌍화차 플러스를 만나보세요. 담터 쌍화차 플러스는 진하고 깊은 맛이 일품으로 감초와 계피, 대추의 조화로운 향이 매력적입니다. 간편한 스틱 포장으로 휴대가 용이하며 언제 어디서나 따뜻한 한 잔을 즐길 수 있습니다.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는 이 제품은 가성비도 뛰어나 가족이나 친구에게 선물하기에도 적합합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맛있고 쓰라림이 적어 마시기 편하다 며 극찬하고 있습니다. 건강과 맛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담터 쌍화차 플러스를 지금 경험해보세요.